자, 여러분들 이런 모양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도 참 이렇게 되는 순간에는 거의 이 흑은 네 점은 죽었다, 더 이상 해볼 것도 없이 죽었다라고 이렇게 포기하는 경우가 이제 허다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모양일 때, 이런 모양일 때 뭔가 새로 살아날 수 있는 어떤 기적의 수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돼요. 조금만 인내를 갖고 본다면은 그런 수가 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수법들이 흑이 거의 다 죽었다고 보고 있고 백의 입장에서는 다 내 땅이다 라고 생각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데서 이렇게 만약에 정말 살아난다면은 바로 그거야말로 반전 중에 반전이겠죠. 그러면은 백한테, 상대방한테 어떻게 충격을 주는 어떤 데미지는 엄청나게 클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이런 모양일 때 산수가 그러면 있을까 없을까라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살아갈까요? 이제 여기는 잘 아시겠죠? 이런데 붙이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냥 가만히 슬그머니 뻗어주면은 끊어봤자 이렇게 끊겨서 더 이상 아무런 사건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고스란히 앉아서 죽는 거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런 데를 젖히면 또 어떻게 될까요? 이런 데 젖히면 또 역시 이제 이런 데를 두거나 그러면은 더 이상 또 사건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둬봤자 이렇게 둬서 더 이상 아무것도 안 되죠. 네? 그래서 뭐 그렇다고 이걸로 뭐 이런 데 둬도 막아주고, 이런 데 두면은 이걸로 또 역시 아무 사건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끝나는데, 여기서 정말 살 수 있는 수가 있다니 그게 어떤 수일까요? 그 수는 이제 우리가 상식을 벗어나는 겁니다. 일선은 죽는 선, 사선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사선에다가 갖다 붙이는 수가, 이 수가 유일하게 살 수 있는 아주 기회가 온다는 수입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은 뭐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당연히 이렇게 맞게 됩니다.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 이제 발단이 시작돼서 여기서 이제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흑은 여기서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사회생의 그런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있는 거는 너무 초보자적인 얘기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 바로 여기를 끊어줍니다. 자, 끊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먹어야 되겠죠. 먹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여줍니다. 또 여기서 이런 데 두면 또 큰일 납니다. 이어주질 않아요. 이어주면은 이렇게 쳐서 고스란히 죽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질 않고 이렇게 쳐오면은 열로 둬서 이건 먹어봤자 이렇게 때려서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실컷 보태만 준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모양일 때는 이렇게 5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슬그머니 이렇게 둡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제 선입관이 이렇게 끊어주면 더 이상 아무것도 안 되고 더 이상 포기하는 그런 경우가 많겠죠. 근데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어떻게 되어 있나요? 교묘하게 흑은 백의 돌들을 자충을 시켜놔 갖고 공배가 거의 꽉 차여 있어 가지고 여기서 그냥 뒤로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은 여기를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칠까요? 아, 이건 패같이 보이지만은 패가 아닌 겁니다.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하는 사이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아주 어떻습니까? 아주 기적이 일어나 갖고 살아버리는 형태가 되죠. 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럴 때 뭐 젖히는 것도 안 돼요. 붙이는 것도 안 돼요. 그런데 할 수 있는 거는 죽음의 손, 일선에다가 가만히 붙여놓는 수. 그래서 이걸 두면은 내 돌을 희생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안 먹을 수 없겠죠. 이렇게. 이럴 때 여기서 끈기를 가지고 이렇게 두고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치고 때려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끈질기게 수를 본다면 반드시 이런 게 되는데, 사실 뭐 이 부분은 한 10급에서 7급 되시는 분들 형태에서 한 10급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를 이렇게 본다라는 거는 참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한번 이런 걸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약간의 어떤 두려움을 갖고 있어서 그런 거지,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뭔가 자꾸 뭐가 있다, 자꾸 뭔가 할 수 있는 이런 테크닉 기술을 하나둘씩 자꾸 익혀주시게 되면은 자연히 의심을 하게 되고 자연히 해보는 겁니다. 근데 그냥 지레 겁먹고 해보지도 않고 스스로 이렇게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그야말로 발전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바둑에서는 이런 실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 되는 것도 자꾸 해봐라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바둑을 가리킬 때 꼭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포기하고 가만히 앉아서 죽는 것보다는 반드시 한번 좀 표현이 좀 그럴지 모르지만은 최후의 발악, 그냥 끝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라 하고 이렇게 아이들한테도 가르칠 때 꼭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추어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렇게, 물론 안 되는 걸 하면 떼거지겠지만은 뭔가 있다, 매듭이 있다라고 생각할 때는 반드시 확인을 하라 이겁니다. 이렇게 두고 두면은 먹을 때 이런 식으로 전개돼서 침착하게 하다 보면은 항상 그 기회는 온다라는 그런 사실인 겁니다.